몇이었어? 아, 저 봤어. 아니, 없었어. 5대6 없었어. 1점 차인데. 없다고?
오.
딱 맞네.
아, 딱 맞네.
드라이브 하면 뭐 어떻게 할 수 있어?
안에 이게 꽂는 게 안에 쓱 들어갔어. 결국에
공격 시간 5, 4, 3, 2, 1.
아, 나이스.
왜 앉아서 해라.
제가 비켜줄게요.
이상한데 그래.
세 발 걸었다.
<laughs> 저놈 질롱이라서 그렇다. <laughs> 질롱이라서 막 한다 그냥.
형건이 형이 질롱 그 자체.
그래. 형건이가 씨.
아웃샷.
와, 저 안에 배동로.
여기.
샷.
6대 5요.
네. 좀만 기다리세요. 금방 붙여드릴게요.
돼요?
안 뜨노? 저거. <laughs> 아이씨. 너무 많이 쬐다. <laughs>
와우.
우리 맞노? 짱만 시키셨어요.
뚫린 게 없다고 들었는데.
아씨.
왼쪽도 같이 둘 다 나가면 안 돼. 한 명만.
세 개 나왔다. 이거 다시 언제 또.
자, 8대 7이요.
이러면 앞으로
아, 이거 이케아 돌리던 거 나왔다. 공격 시간 5. 파울. 공격 시간 20초.
어.
와, 저래 나오네.
대현이 오늘 슛감 미쳤는데? 아까나 들어가.
이것도 풀어야 될 것 같아.
조립은 분해의 역수.
아니, 요 밑에도 고정시키는 게 하나 더 있어.
분해는 조립의 역수. 자, 10대 7이요. 10대 7. 10대 7. 예. 공격 시간 5, 4, 3, 2.
아이씨, 에어 볼 씨.
Shot clock.
아, 빨리 수비나 해. <laughs> 씨, 에어 볼은 들어와야지 빨리.
아비 3다 찬다 3다 찬다 3다 찬다.
아이, 저놈 움직이지도 않는데 저기서.
그냥 파울.
넣어야 돼. 중간에 벌렁거리는
오, 굴리. Good shot. 대형 나이스. 12대 9요.
여자친구 없어요?
됐어요.
없지.
안 만드는 거죠?
응?
이게 고정이 안 되는데?
아니다. 없다. 있겠나?
부서졌는데?
<laughs> 에이, 그럴 리가.
차고 넘칠 것 같은데.
이게 동현한테
아니, 그 안에 여니까 부서져 있어.
오. 성재 너 얼마나 만났어?
게임 시간 2분 남았습니다.
여자친구.
여니까 안 돼.
세 달인가? 두 달인가?
얼마 안 됐네. 최근에 만났어?
네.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어, 오, 오.
근데 얼마 되는지 모르겠어요. 세 달, 두 달에서 세 달 사이?
아직 기억 못할 만하다. <laughs> 어? 어디? <laughs>
못 뺐어요.
이 한번 이걸 꽂아야 될 것 같아.
언제 조커예요? 레전드 에겐남 말 안 되는데?
전기 전원 꽂아 있는 거 확인한 거 같아. 꽂아 있어. 못 빠져. 안전사고.
그냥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에니진 북이 개념이 없네.
안전사고 조심해라. 조심해라. 좋았다 살았다. 좋았다 살았다. 아니 그거 이거 꽂아야 될걸요? 전기판까지.
골세 5, 4,
볼 들어오는데 지금.
5, 5! <laughs> 야, 주자, 줘라.
와, 파울이다.
아, 이건 파울 아니야?
들어와 있어요.
맞다, 맞다.
시야가 못 먹겠네.
오, 어이.
이런 상관없지.
된다, 된다.
이런 상관없지.
이거 근데 그 고정이 안 돼요.
근데 안에 부속품이 고정한 게 부서졌어요.
와, 켜졌네, 이게 또. 와.
게임 시간 1분 남았습니다.
빼는 건 그냥 빠질 것 같은데 다시 꽂으려면 또 한번 다 풀고 꽂아야 될 것 같아.
아, 헤헤.
50초.
몇 개만
고생했다. 뒤에 있네.
한 개 띡 하는데 떨어지더라. 부러져 있어가지고. 근데 이것도 꽂는 게 안 나와?
아, 몇 개만 안 나와. 빠지면 또 꽂아야 돼.
게임 시간 24초.
밑에 것만 안 나온 것 같아.
응.
20초. 15초. 10, 6, 5, 4,
어, 힘 좋아, 힘이 좋아.
덩크!
3, 2, 1 흘릴게요.